영웅시대에게 보내는 아침 편지. 내가 나를 안아주는 시간. 사랑하는 영웅시대 가족 여러분, 행복한 아침입니다. 오늘 아침엔 누구보다 소중한 나 자신에게 따뜻한 인사를 건네보는 시간입니다. 누군가를 위로하고 챙기기 전에 오늘만큼은 조용히 나 스스로를 다독이고 안아주는 시간을 가져보세요. 아침 햇살이 스며드는 창가에서 잠에서 막 깬 내 눈 위에 천천히 손바닥으로 눈을 감고 어루만지며 이렇게 말해보세요. 내 눈아, 고맙다. 평생 동안 나에게 세상을 보여주느라 얼마나 애썼니? 좋은 것도 아픈 것도 그저 꾹 참고 담담히 비춰준 너 덕분에 나는 이 복잡한 세상 속에서도 아름다운 것들을 더 많이 볼 수 있었어. 그 중에서 더 고마운 건 영웅님을 볼 수 있게 해준 거란다. 정말 고맙구나. 너 덕분에 많이 넘어지지도 않았어. 이번엔 내 두 손을 어루만지며 고마움을 말합니다. 내 두 손아 고맙다. 가장 힘든 일, 가장 지저분한 일도 마다하지 않고 나를 위해 부지런히 움직여줘서 정말 고맙다. 부끄러운 순간에도 자랑스러운 순간에도 넌 언제나 날 위해 힘껏 뻗어줬지. 지금까지 사는 동안 단 하루도 쉬지 않고 내게 먹을 것도 챙겨주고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원 없이 만져줘서 참 감사하구나. 앞으로 살아가는 동안 네가 다치거나 거칠어지지 않게 나도 많이 관심을 써줄게. 평생 나를 지탱해준 발과 다리를 쓰다듬으며 이렇게 말해봅니다. 내 두 발과 다리야, 너무 고맙다. 무거운 하루하루를 견디며 내가 가고 싶은 곳은 그 어디라도 넌 단 한 번의 불평도 없이 걸어주었고 마침내 나를 여기까지 데려와 줬잖아.
언제 멈춰도 이상하지 않을 만큼 넌 아주 많이 지쳤을 텐데 그래도 한 걸음씩 또 한 걸음씩 걸어줘서 정말 고맙다. 네가 더 이상 지치지 않게 이젠 조금씩 쉬어가며 더 예쁘고 따뜻한 양말도 신겨주고 좋은 신발도 자주 신겨줄게. 이번엔 가슴에 손을 얹고 조용히 속삭여주세요. 내 심장아, 고맙다. 정말 고맙다. 네가 일 분만 쉬었더라면 지금의 내가 없었을 텐데 단 일 초도 쉬지 않고 나를 위해 평생을 두근대는 너를 생각하면 정말이지 너무나도 미안하구나. 사랑하는 것, 설레이는 것, 행복한 것, 때론 두렵고 떨릴 때도 너의 힘찬 박동으로 언제나 나와 함께했고 모두가 잠이 든 깊은 밤에도 오직 너만큼은 나를 살리기 위해 그 긴 밤들을 쓸쓸히 혼자서 지켜줬지. 정말 고맙고 또 고맙구나. 내 두 귀를 어루만지며 속삭여주세요. 내 사랑하는 두 귀야, 고맙다. 시끄러움 속에서도 내가 꼭 알아야 할 것들을 들어주었고 좋은 말과 위로가 되는 모든 말과 음악들을 들어서 내게 평화를 주었어. 영웅님의 노래를 들어줘서 내가 다시 울고 웃을 수 있게 해주니 너무도 고맙구나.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 자신에게 이렇게 말해줘요. 나야, 정말 고맙다. 수없이 무너져도 일어나고 쓰러지려 할 때마다 다시 마음을 다 잡아줘서 누군가의 기대를 짊어지느라 무겁고 버거웠을 텐데도 그 모든 걸 견뎌내며 지금까지 살아줘서 정말 고맙고 사랑한다. 그리고 여기서 조용히 꺼내보는 진짜 고마움 하나가 있습니다. 내 감성아, 고맙다.
오랜 시간 동안 지쳐서 멈춘 줄 알았던 너였는데 어느 날 임영웅이라는 이름을 만난 순간 넌 다시 맑게 뛰기 시작했지. 그의 목소리에 울고 그의 진심에 안기고 그의 노래 속에서 나를 다시 만나게 해준 너 고맙다. 덕분에 나는 다시 설 수 있었고 다시 꿈꿀 수 있었고 무너진 마음 위에 따뜻한 봄을 심을 수 있었어. 고맙고 고맙고 또 고맙단다. 사랑하는 영웅시대 가족 여러분, 오늘 하루 그 어떤 외로움도 아픔도 다 안아줄 수 있는 단단한 내가 되기를, 그리고 그 마음에 영웅님의 노래가 작은 햇살처럼 퍼지기를 소망합니다. 사랑하는 당신, 오늘도 당신이 있어 세상은 더 따뜻해져 갑니다. 감사하는 마음으로 건강하게, 행복하게 오늘도 건행입니다.